여기 12시 방향이 이거 사슴뿔, 6시 방향이 창문. 여기에 지구본도 있었고, 여기가 아마 문이었든지 뭐 그거였든지 하나하고, 여기가 문이었든지 뭐 그거 하나. 즉 이게 그럼 방인가? 방이어가지고 사슴머리가 12시, 창문 6시로 두고서 지금 시계를 돌리라는 건가? 그럼 문이 몇 시야? 문이 9시, 그 다음에 지구본 12시에 이건가? 아닌데. 시도는 좋았다. 아, 시도는 좋았어. 시도는 좋았는데 아닌가? 그럼 이거라도 한번 다시 해볼까요? X가 12시 방향, 아, 이게 분침이 12시 방향, 그리고 이게 9시 방향, 아, 3시 방향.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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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게 맞네. 맞나 보다. 그럼 이게 왜 아까 이건 안 됐지 그럼? 문 9시, 지구본 12시. 이게 왜 안 됐지 아까? 이거 아닌가? 지구본이 이거 지구본 아니야? 잠깐, 점이 시침. 점이 시침, 이 문이 분침. 뭐지? 나 어떻게 맞췄지? 각설탕 어디다 쓰는 거야? 근데? 아! 커피가 너무 쓰다 그랬지? 설탕 넣어줘야겠다. 설탕 넣어줘야겠다. 설탕. 커피
This coffee is too bitter.
설탕 넣어드릴게요. 호로록! 오! 까마귀 동상. 그리고 다시 미래로 되돌아가기 전에 여기 있고. 왜 안 되지 이건? 조금 이쪽으로 가, 아 그러니까 조금 이쪽으로 가야 되나? 이게? 문 9시 정확하게 있고 시침을 1시로 가야, 이게 11시로 가야 되나 이게? 설마? <laughs> 이거였구나. 아 그러네. 지금 딱 정중앙에 있는 게 아니라 사실 약간 옆으로 치우쳐져 있으니까 왼쪽으로. 그래서 11시이구나. 야, 씨, 머리 많이 쓰게 만드네. 아 근데 이럴 줄 알았으면 힌트 좀 조금만 더 좀 매너 있게 주지. 자, 동전. 잠깐만 열리겠죠? 아, 네, 남자 동상까지 얻었습니다. 왠지 이번 파라독스 챕터 2도 슬슬 마무리가 되어가는 느낌이에요. 자, 여기다가 놓고 놓고. 어허. 지금 대각선 가로 세로를 완전히 다 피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닌데, 이렇게는 아니다. 이렇게 하면은 깔끔해지죠? 네, 깔끔했지만 자, 이 순서가 또 있네요. 아까 하지만 제가 아까부터 눈여겨보던 게 있습니다.
Welcome to the future.
그게 무엇이냐 하면 파일이 5장이었잖아요. 5장인데 아까도 말했듯이 검은 영혼, 까마귀, 그 다음에 남자, 여자, 그리고 부엉이 순서입니다. 검까, 남, 여, 부. 검까, 남녀, 부. 사전 순으로 되어 있네요. 검까, 남, 여, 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어디다 대입을 하냐? 여기 보면은 검은 영혼, 이제 세모점, 세모점, 아까 그 열쇠 세모, 검, 그 다음에 까마귀는 모래시계, 남, S, 여자는 법규, 그리고 1. 이 순서로 아까 그 금고에 또 대입을 해보면 되겠죠. 그러니까 순서를 다시 한번 외워보자면 3점 모래시계, S 법규 1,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각형 점에다가 모래시계 S 법규, 그리고 마지막으로 1. 합의의 노래. 합의의 노래. 빠바라밤 빠바라밤. 그때 그 노래? 착! 아니 빼지 말고 다시 넣고 닫고 따라단 따라단. 자, 이 노래를 틀고
Welcome to the future.
아, 뭔지 되게 장엄한 것 같아요. 이 노래 딱 틀어놓고 미래 온 걸 환영합니다 이러니까 뭔가 되게 엄청난 <laughs> 뭔가 그런 걸 겪은 것 같은데, 이거 틀고 하면 열리진 않네요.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란따 따라라라라라라라. 노래는 꺼지네요. 그러면 이 노래를 틀고 왠지 이게 사람이 아니라 세 장으로 바뀌어있진 않을까. 그렇진 않네요. 언젠가 한번 저기 사람 대신에 세 장이 들어있던 경우는 없었을까요? 왠지 한 번쯤 있었을 것 같은데. 아닙니다. 없네요. 이쪽도 지금 머리 꺼내주고요. 현재 정신으로. 아, 이거 재생. 왠지 이 노래 틀면 와, 왔다. 안녕. 합이 안녕. 오랜만이야. 어, 합이 어디 갔지? 여기 있나? 합이야. 어? 합이 어디 갔어? 노래 다시 틀면 나오나? 어? 합이 어디 갔지?
You know what to do.
아, 몰라요. 뭘 해야 되는데 내가.
어디지? 뭐 이런 데로 와야 되나? 아니고. 하비가 없네요, 이쪽엔. 하비 어디 갔을까? 하비야, 노래를 틀면 따란 따란. 저 어디 갔지, 하비? 미래로 갔나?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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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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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슨!
We are back at where it all began.
모든 것이 시작된 곳으로 돌아왔네요.
Harvey's egg.
하비의 알. 그러면 여기에서 존슨이라는 사람의 이름을 찾으면 될까요? 존슨? 오, 여기 있네. 존슨네 세모이. <laughs> 밥 시켜달라고? 아, 나 몰랐네. 지금 밥 시켜달라 그러는 거죠, 지금? 우리, 지금, 우리로 따지면 뭐 시켜달라고 하는 거야? 저기, 뭐 치킨 시켜달라고 하는 건가? 인간아! 치킨 시켜라! 뭐 이런 건가? <laughs> 존슨은 다행히 한 명밖에 없습니다. 542, 54253. 자, 하비맥일 치킨 시켜보도록 합시다. 5, 잠깐만. 5, 4, 2, 5, 3.
Hello, Johnson Bird Food.
안녕하세요. 존슨네 세모입니다.
Do you sell parrot food?
앵무새 모이도 파시나요?
Yes, we do.
네, 그렇습니다.
Do you deliver?
배달 가능해요? 여기요 되나요?
Yes, we deliver.
예, 여기요 됩니다.
One packet of parrot food to Rusty Lake.
러스티 레이크로 앵무새 모이 하나 보내 바랍니다.
We will deliver in the future.
가까운 미래에 배달해드리겠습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오! 가까운 미래에 세모이 왔네요. 하비야, 치킨 먹어라. 아! 암냠냠! 맛있죠? 오, 알을 낳네요.
We are back at where it all began. Harvey's egg.
아, 그럼 이제 이거를 가지고 하비야, 맛있게 먹었어?
We are back at where it all began.
아, 하비는 더 이상 말하지 않네요.
Harvey's egg.
자, 그러면 다시 뇌를 뽑아버리고 여기다가 알을 주면 오! 알도스 밴더붐 아닌가요, 이 사람? 미스터 아울인데?
I cannot think.
생각을 할 수가 없어요.
I cannot think.
아, 지금 뇌가 없어서 그런가? 그러면 과거의 정신부터. 아닌데? 그러면 현재의 정신으로. 여기도 아닌데? 그러면 미래의 정신으로. 여기 없는데? 그럼 생각할 필요 없어. 그냥 진짜네? 과거부터 넣어줍시다. 오, 이거 그 제이콥이죠? 러스티 레이크 패러다이스에서 나왔던 주인공 첫째, 내가 컨트롤하던 캐릭터, 그나마 정상인. 이거 주지 않을래요? 뭐 어쩌자는 거지?
Dale, we meet again.
네, 또 만났구나.
Finding your corrupted soul is the final test.
너의 타락한 영혼을 찾는 것이 마지막 시험이야. 오, 목재 큐브? 그럼 금속 큐브는 아무래도 과거로 돌아가야겠죠?
Once, I was a man like you.
난 한때 사람이었어. 너처럼.
A great sacrifice was needed to become something else.
다른 것이 되기 위해서는 더 큰 희생이 필요했지. 잠깐만. 제가 전에 그러니까 알더스 밴더미어가 과거에 파라다이스에서는 캐롤라인 벤 에일랜드였나, 그 엄마였고 미래에는 로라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보니까 엘더스 밴더붐이 제이콥이었네요. 결국엔 그러면 제이콥이 그때 그 패러다이스에서 이제 불타면서 희생당했을 때 사실은 희생당했다기보다는 윤회의 주체가 되었다, 뭐 이렇게 봐야 될까요? 쉽지 않습니다.
Show me my future.
아, 보여드려야지. 보여드려야지.
Show me my future.
아, 머리부터 여세요. 머리 여세요. 자, 아니. 자, 머리 닫고, 뚜껑 닫고. 물고기? 로라가 아니라 물고기라고?
My time is limited, Dale.
나는 네 시간이 많지 않아, 데일.
I need a successor, the ruler of the lake.
호수를 다스릴 후계자가 필요해.
Dale, continue your journey
데일, 여정을 계속해서
and face your corrupted soul.
너의 타락한 영혼과 마주하도록 해. 자, 유리큐브까지. 그냥 아예 머리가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냥.